안녕하세요, S입니다. 온, 아, 온, 아까 만든 레고 금고를 뭔가서 이걸 아까는 이걸 뭐 이게 녹색이 비밀번호다 하면 이렇게 해서 열었죠? 근데 이제는 이제는 그게 아닌 두, 두 번 이렇게 만약 녹색 파랑이 비번이다, 음, 녹색 파랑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하는 겁니다. 봐보세요. 일단 이걸 이렇게 돌려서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 자, 아까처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겁니다. 여기에 있었던 거 하나가 여기로 옮겨졌어요. 그래서 그리고 이것도 바꿨어요. 이 기역자로. 이거 원리는 그냥 하나를 더 여기다 한 겁니다. 그리고 길쭉한 거 이거를 연결하지 않고 그냥 이거 파란색 보이시죠? 이거 이걸 이것만 이용해서 이렇게 움직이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놓고 이게 만약에 잠겨있다 그러면 비밀번호를 이렇게 해서 열면 됩니다. 아까 그리고 아까 그거 만든 거 알려드린다고 했는데요. 그건 알려드리기가 어려워서 원리만 가르쳐드릴게요. 자, 이건 그냥 연결한 겁니다. 아, 그리고 만드실 때 이거를 조금 뒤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 조그만 거 검은색이 여기 걸려가지고 계속 움직이게 돼서요. 이걸 좀 조심해야 돼요. 그러면 지금까지 S였습니다.